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92쪽 불성이란 시간을 말한다. 불성이란 시간을 말한다. 그러므로 불성을 알고자 하는 자는 우리에게 나타나 있는 시간이 무엇인가를 알면 된다. 때는 이미 이르렀다. 불성을 미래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우리 둘레 도처에 나타난 데서 찾아야 한다. 예, 기가 막힌 얘기죠. 불성이란 시간을 말한다. <laughs> 우리에게 나타나 있는 시간이 무엇인가를 알면 불성을 알게 된다. 이거죠. 시간이 어떤 거예요? 시간도 공한 거죠. 시간이라는 건 사실 없죠. 시간과 공간과 존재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존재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있는 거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는 거예요. 공간이 바뀌면 시간이 바뀌고 존재가 바뀌어요. 간단한 이치죠. 이게 이제 과학으로 점점 점점 입증이 돼가고 있어요. 점점. 이게 옛날 같으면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시간, 뭐 불성이 무슨 시간이야. <laughs> 그럼 시계가 불성이야? 뭐 이딴 소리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이런 것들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은 서로 관계가 있다, 불가분해, 이런 걸 밝힌 거죠. 다시 말해서 공간이 바뀌면 시간이 바뀐다는 거예요. 불경에는 이미 그게 잘 나타나 있어요. 도리천이라는 천상세계의 하루가 인간 세상의 100년이에요. 그 위에 있는 도솔천의 하루는 인간 세상의 400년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죽어가지고 다음 생에 도솔천에 태어났어요. 그럼 도솔천에 가서 이제 뭐 그동안 전법하느라고 고생 좀 했는데 좀 며칠 쉬었다 가야 되겠다 하고 거기서 제가 3박 4일 휴가를 냅니다. <laughs> 그 도솔천에서 3박 4일 쉬었다 오잖아요. 그 3박 4일 쉬었다가 이 인간 세상 여기에 다시 오면은 몇 년이 지난 줄 아세요?
400 곱하기 3, 1200년이 지나는 거예요. <laughs> 공간이 바뀌면 시간이 바뀌는 거예요. 또 존재도 바뀌고. 거기선 1200년, 이 3일로 느껴지는 그런 존재로서 살게 되는 거죠. 정신적 존재겠죠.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절대적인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아니라는 거죠. 상대적인 거다. 이게 상대성 원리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이런 걸 몰랐죠. 근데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원리를 밝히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밝혀져서 요새는 뭐 영화에서도 이런 걸 인터스텔라 같은 영화에서 이걸 갖다 쓰잖아요. 그러니까 불성이란 시간을 말한다. 다시 말해서 불성은 시간이고 시간은 공간이고 공간은 존재다. 때는 이미 이르렀다. 불성을 미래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우리 둘레 도처에 나타난 데서 찾아야 한다. 불성은 항상 어디 있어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것뿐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것뿐. 왜? 시간도 변화하고 공간도 변화하고 존재도 변화하는데 그 변화하는 순간순간 바로 지금 여기서 현상이 있을 뿐 실체가 없다는 거예요. 이름이 있을 뿐, 명칭이 있을 뿐 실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성이 뭐냐? 굳이 얘기하려면 뭐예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것뿐. 아바냐 바람이야.